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실패작이 없어서 연기, 흥행을 주도하고 있는 배우가 있다. 아직 신인이지만 출연작 모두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탓에 이제는 중고 신인처럼 느껴지는 배우 노윤서가 그 주인공이다. 이화여자대학교 미술대학 출신으로 연예계 데뷔 전 등록금을 벌기 위해 광고 모델로 활약하다가 재능을 인정받아 본격 모델로 활약하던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티브이엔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를 통해 첫 연기 데뷔를 하게 된다. 이 작품이 노희경 작가의 작품인 동시에 이병헌, 신민아, 차승원, 이정은, 한지민 등 대한민국 최고의 베테랑 배우들이 총출동한 작품이 되면서 방영 전부터 많은 화제를 불러와 자연스럽게 이 작품에서 주연 데뷔를 하는 노윤서에 대한 관심이 커지게 되었다. 극중 노윤서는 전교 일 등 우등생이지만 혼전 임신으로 인해 주변인들의 반대를 무릅쓰는 고등학생 방영주를 연기했는데 어려운 역할인데도 불구하고 임신으로 인한 캐릭터의 심리를 잘 연기해 호평을 받았다. 이 작품으로 앞으로를 기대하게 만든 노윤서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이십 세기 소녀에서 김유정, 변우석, 박정우와 메인 주연을 맡게 되었고 이 작품 역시 넷플릭스 내에서 글로벌 상위권에 랭크된 데 이어 누적 시청시간 약 삼천사백오십일만 시간을 돌파하며 흥행에 성공하는 데 기여했다. 이후 글로벌 흥행작인 일타 스캔들에도 출연하게 되면서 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하에 티비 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는 데 기염을 토하게 된다. 이후 출연한 넷플릭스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를 비롯해 첫 영화 주연작인 영화 청설도 좋은 반응을 얻으며 노윤서는 자연스럽게 흥행 보증수표 신인으로 주목받게 되었다. 이렇듯 실패를 모르는 행보에 매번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제 곧 신인이라는 꼬리표를 떼게 될 노윤서에게 엄청난 차기작 리스트들이 줄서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알려진 작품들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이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연기 변신을 기대하게 하고 있어 노윤서의 새로운 변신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 공개 예정인 첫 번째 작품 중 하나는 영화인데 작품이 꽤 미스터리한 느낌을 자아내고 있어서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를 연상시키고 있다. 바로 영화 폭설인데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김윤석과 다시금 호흡을 맞췄으며 영화계의 재주꾼 구교환도 이 작품에 출연한다. 노윤서의 배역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았으나 사건의 키를 쥔 핵심 캐릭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두 번째 작품은 이천이십육 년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시리즈 동궁으로 남주혁과 조승우가 함께 연기 호흡을 맞추는 작품이다. 귀의 세계를 넘나드는 능력을 가진 구천과 비밀을 간직한 궁녀 생강이 왕의 부름을 받고 동궁에 깃든 저주를 파헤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로 남주혁이 구천을, 노윤서가 궁녀 생강을, 조승우가 궁에 깃든 저주를 풀기 위해 두 사람을 불러들인 왕을 연기해 세 사람의 호흡을 기대하게 한다. 세 번째 작품은 넷플릭스 글로벌 대흥행작 지금 우리 학교는의 후속편 지금 우리 학교는 이로 이번 작품의 새로운 여자 주인공으로 합류했다는 정보만 알려져 이 작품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기대된다.